여기는 만수계곡 초입입니다. 초입인데도 물이 맑고 바위가 아주 기이하고 물소리가 시원합니다. 집에서 한 50분 거리에 있는 이곳도 너무나 아름다운데 이렇게 아름다운지 모르고 살아왔습니다. 김쌤은 오수를 즐기고 있습니다. 이게 충주 송계 계곡 바로 위에 있는 만수계곡입니다. 이 계곡을 끼고 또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서 조금 있다가 이 계곡로를 끼고 산책로를 따라 걸어 올라갔다 내려올 예정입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날이 흐리고 억수같이 비가 와서 이 길로 오는 중에도 먹구름이 끼고 비가 무척 내렸는데 거짓말같이 이곳에 도착하니 바로 해가 나고 날이 따갑고 한여름에 아주 전형적인 날씨입니다. 입추가 지나서 그런지 나뭇잎들은 누런 잎들이 보이고 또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 그런 또 정취가 있습니다. 지금 요 테크길을 걸어서 올라갈 예정입니다.